Obrigado.

열배나 땅고 나서 아 뭐.. 몇 걷지. 가까이 들어왔 그런 게 애미치는 거. 동번에 하나 더주고어들 그런 얘 아니. 저쪽 하루도 있잖아. 아니, 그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대 이게 20kg네. 됐어, 됐어. 아니 저쪽고또뭐아근은 이단은 다정년야

예 지금 가성 소다를에 음, 예, 넣고 있습니다. 다시. 예 유황 품마를에 예, 넣고 있습니다. 이거 다 되죠? 예그쪽에도어요 오늘 자담 오일 만들고 있는데, 예. 오늘 강릉 블루베리 연구회 회원들이 자담 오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황토 아. 예, 황토를, 예, 담고 소금. 있습니다. 소금, 음. 그리고 소금을 담고 있습니다. 음. 이, 이건, 뭐예요? 이 씨, 천매. 이 나가는 아, 천매 향, 에 예, 담고 천매야. 있습니다. 돌가루, 돌가루. 거기 소금 안 넣었죠? 소금은 황아니황은 소금 하나 안넣죠 아 됐어. 이거 박스로 해도 이거 안그지어게안 넣어도 안 넣죠? 아이 안안 어, 커, 소 다들 서 이제, 어, 어. 자, 물, 자 물을 좀 부어줘요. 물좀들 저쪽에 저 먼저 부어줘. 그게 몇 리터예요? 자 됩니다. 50리터. 50, 50, 예물 50. 예. 50리터에 넣고 있습니다.

좀 세게 보도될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조정해 <laughs> 주세요. 아, 더예 세로 보여? 예예아아아 네. 아, 이거 한 번만 더 사서 한 번만. 아, 이거 보자. 오일 할 때. 오일 할 때. 이번엔 지금 끓기 때문에 아예 위험해요. 가성소다에 네 유황과 물이 첨가되어 아 지금 아 끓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막 이기고 지금부터는 고루 쳐서 잘 예, 섞어줘야 합니다. 아, 그, 그건 하지 마라, 아, 그 아, 나중에 오일 만들 때. 나중에 소는 못 했어. 가성 소다. 가성가리 가성소다가 물하고 혼합될때문 그래서 이 왕이, 그 온도 때문에 왕이.